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네. 예, 부활은 기독교의 신앙의 기초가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무덤을 활짝 열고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미리 성경에 예언하신 것입니다. 오 일, 오 일 만에 살아날 수도 있고 이틀 만에 살아날 수도 있고 일주일 있다 살아날 수도 있으나 왜 삼 일 만에 살아났느냐? 성경에 미리 삼 일 후에 일어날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은 모든 성경을 다 이루시고 다시 살아나신 성경대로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예요. 그러므로 성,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성경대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성경대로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부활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이, 예수님이 없이는 구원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예수님 자신이 살아나신 뿐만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을 부활하게 하시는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부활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부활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연결되어 있는 영원한 부활이라는 사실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리, 살지 못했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교회는 교회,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초대교회의 제자들과 성도들은 그 힘이 대단했습니다. 예수 믿고 살아가는 그때는 순교를 각오하지 아니하면 믿을 수도 없는 것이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고 그 예수님의 손과 발, 우리에서 손자국 난 못자국과 참 부활의 주님을 만나본 옆구리를 만져보고 옆구리를 다 만져본 이런 제자들의 증언 때문, 증언인과 그들의 확신은 어떠한 박해 속에서도 그런 개의치 아니하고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들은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모두가 제자들이 순교를 당하면서도 그들은 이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 산 이 복음으로 세상 세계를 정복시킨 그러한 능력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부활의 신앙이요 부활의 능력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학자들 중에서 자유주의 학자들은 어떻게 하면 부활을 진짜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것인가? 별별 연구를 다 합니다. 예수님이 기절, 기, 기절한 것이었, 기절했다가 깨어난 것이다. 기절설을 주장하고, 환상설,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었다 살아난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니라 환상을 본 것이다. 뭐 시체 도난설, 누가 시체를 훔쳐갔다. 별별 이론이 나옵니다. 그러나 역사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역사를, 역사가가 연구를 하고 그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증거들과 그 제자들의 모든 삶을 그들이 조사하고 역사를 연구한 결론이 뭐냐 하면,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연구해도 과거의 일들이기 때문에 그것이 백 퍼센트 증명할 길이 잘 없는데, 이 세상에 나타난 모든 역사들 가운데서 부활보다 더 확실한 역사는 없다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우리 예수님께서 무덤에 큰 돌이 굴려있고 무덤 앞에 군인들을 세워놓고 세워놓은 그것을 다 지키고 파수꾼이 지키고, 그런데 삼 일 만에 시체도 없고 빈 무덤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무덤 속에서 그를 일으키셨다. 이것이 성경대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우리가 추론해 보면 누가 사람이 시체를 꺼내 갔거나 아니면 초자연적인 무슨 능력으로 된 것 두 가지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이 살아난다는 그런 모든 설을 그 당시에도 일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한다는 얘기도 혹시라도 부활할까 싶어서 돌을 큰 돌로 막고 이 로마 군인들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걸 데려갈 수가 있겠습니까? 또 자기들이 자작극이라 한다면 왜 제자들이 좋아해야 될 일들을 할 수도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부활하여서 오늘날 우리의 주가 되셨다는 사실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서도요, 믿지 못하는 불가사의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멕시코에 과달라하라는 큰 높은 고지가, 산 꼭대기가 있는데 그 해발 삼천오백 미터 고지, 사람들이 그 고지로 올라가면 숨을 헥헥거리고 진짜 호흡을 하기도 힘드는 그런 고지인데, 거기가 일 년에 수 천만 마리, 뭐 이게 얼마나 많이 셀 수도 없어. 그 숲 전체를 호랑나비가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호랑나비가. 그 높은 골짜기에 어떻게 그 호랑나비들이 그 나무잎도 보이지 아니하고 온 숲에 호랑나비야.
그러다가 정확하게 사월 십오일이 되면 전부 날아서 이십 일 동안 캐나다로 이동이 간대요. 캐나다 가가지고 알, 알, 저, 새, 알을 놓고 다 거기에서 죽고 거기에서 또한 애벌레가 되어가지고 나비가 된 다음에 다시 멕시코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일 또 거기 살다가 사월 십오일만 되면 또 간다는 거예요. 이 장정이 해마다 계속 지냈는데 어떻게 이들이, 이 나비들이 사월 십오일을 기억하는지. 그래서 그것을, 그 나비들을 백 년 동안 학자들이 연구 연구해 봤는데 그 애벌레가 되어가지고 딱 그 나비들이 그 이파리를 먹는데 뭐 뽕잎이나 무슨 그 나무 잎을 먹으면 딱 네 장만 먹는, 다섯 장도 안 먹는데 전부 네 장만 딱 먹고 나비가 돼가지고 또 먹기로는 이슬만 먹는데 무슨 힘으로 이십 일 동안 캐나다까지 멕시코에서 날아갈 수가 있었는가? 이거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지만은 이것은 지금도 실질적으로 이루어진 불가사의한 일. 이것을 가르쳐서 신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무덤의 권세, 사망의 권세, 어둠의 권세가 창조주 하나님, 빛을 창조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을 무덤 안에 둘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무덤을 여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저와 여러분의 주가 되셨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을 따르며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왜 나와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우리 예수님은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는 다음 열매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영원히 부활할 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죽었다 산다니까 안 믿어. 우리 어릴 때는 더 안 믿었어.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부인을 못해. 왜? 수천 년 전에 뭐 과학적으로는 뭐 만 년 전에 이만 년 전에 뭐 이런 공룡의 어떠한 조그만 뼈다귀 하나만 찾아도 거기에서 디엔에이를 채취해가지고 거기에서 공룡도 만들 수 있고, 동물을 거기에서 찾으면 수, 수천 년 전에 있던 동물을 그 동물의 뼈만 찾아도 거기에서 여러분 복제해가지고 디엔에이에서 지금 동물이 양도 나오고 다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창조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주의 말씀대로 인간을 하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저와 여러분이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사신 거 왜 못 믿어?
그런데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을 주셔서, 믿음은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영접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모든 사람이 울고 이 사랑하는 자가 병들고 죽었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기를 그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찾아가 가지고 그를 이렇게 죽음 가운데서 살리셔서 예수님이 미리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이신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이 죽음이 인생의 종말이라고 생각하지만 인간은 죽음의, 죽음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새로운 영원한 생명, 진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는 출발이 된다는 사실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목사님이 장례식을 많이 치러서 경험담이 하는데 어떤 다른 엄마의 장례식에서 울면서 엄마가 죽어서 나 시집 갈 때 이제 엄마가 없겠구나 하고 우는 애들도 있대. 그리고 나는 졸업식장에서 엄마가 없는 졸업식을 하겠네 하고 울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참 기가, 그게 무슨 큰일이라고, 졸업식이 무슨 큰일이라고, 뭐 엄마 없으면 시집가는 못 가느나요? 그것 그렇게 울더라는 거예요. 정말 아, 인간이 죽음 앞에서 이렇게 무미할 수가 있겠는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떤 남편은 임종이 가까이, 가까이 오자 아내가 그냥 훌쩍훌쩍 울면서 여보, 난 당신 없으면 못 살아, 죽지 막 하고 울더래. 그러니까 남편이 하는 말이 나는 죽어 이래. 그리고 당신도 죽어 이러더래요. 이보다 진실되고 정확한 말이 어디 있겠어? 예? 인간은 예? 먼저 죽고 나중 죽는 것이지 다 인간은 죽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죽는 자는 복이 있다고 성경에 말하면서 주는 우리는 죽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있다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잠잔다고 주의 말씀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는 주님과 같이 영원한 우리의 육신도, 우리 주님이 오시면 우리 잠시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인간은 본래 흙에서 나왔어. 하나님 흙으로 창조하셨어. 다시 우리를 소생시켜서 뭐 화장을 했든지 수장을 했든지 수목장을 했든지 상관없어. 창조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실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은 첫 열매고 그 부활이 다음에 나의 부활이 되기 때문에 이 부활이 우리에게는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인생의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가 다 그 안에서 해결됐다는 사실이 바로 기독교의 복음이요, 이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이 진리를 믿는 자가 참되고 이 땅 위에서 제일 큰 복을 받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부활 속에는 나의 부활이 들어 있습니다. 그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의 그 렘브란트라는 그 화가가 유명한 화가잖아요. 그 화가가 아주 인물도 잘났고 또 재주도 있고 그림도 그래서 그 화가가 그린 그림은 잘 팔려가지고 아주 부귀와 영화가 다 차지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어, 자녀가 없어. 그래서 온 정성을 다해서 그냥 아내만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어느 날 젊은 아내가 일찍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실망하고 술을 먹고 그림도 다 때려치우고 인생이 뭐냐 절망 속에서 낙심하며 이렇게 낙심한 가운데 그의 친구가 안타까워서 우리 같이 교회 가자고. 그래서 교회를 따라가게 된 거야. 교회 따라가서 답답한 심령 속에서 참 교회 갔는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예수님을 영접했어. 그리고 나서는 다시 소망을 얻고 그림을 새로 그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성화를 많이 그려, 돌아온 탕자, 십자가에서 내려온 예수, 이삭 등 유명한 그림들이 많은데 그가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라는 이 그림을 너무 좋아해서 이 그림을 자기 서재에 다 그려놓고 날마다 그것을 보면서 묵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에 동행하는, 제자와 동행하는 예수님, 오늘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미 부활하셨는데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죽은 것만 보고 낙심해서 이제는 예루살렘을 떠나서 자기 고향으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아주 실망하면서 둘이 얘기하면서 가는데 우리 예수님이 참 이렇게 죽으신 것에 대해서 슬픈 기색을 띠면서 이야기를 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길 가는 중에 나그네 한 사람이 옆에 붙었어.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합니까? 하니까 아, 그 저 십자가 얘기, 아, 그게 무슨 얘기냐고 얘기해보라고 했더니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지금 모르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데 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했다고 지금 이것을 본 마리아와 여인들과 많은 증언들이 쏟아지는 이 놀라운 사실을 당신은 왜 모르고 있느냐고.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성경을 쭉 해석합니다. 그 예수님은 바로 성경에 뭐라고 예언했느냐? 이 땅에 와서 우리를 위해서 죽고 다시 살아날 것을 예언하지 않았느냐? 그 성경을 싹 풀어 해석을 해주니까 이들의 가슴이, 그 뒤로 쭉 읽어보면요, 가슴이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아, 가슴이 뜨거워졌어. 가슴이 뜨거워져서 나중에 예수님을 보면서 이제 누구냐 하면서 예수님을 쳐다보는데 어, 이분이 예수님 아니야. 그때 자기가 길을 걸어가면서 얘기하면서 얼굴을 볼 때는 몰랐는데 왜? 그의 머릿속에 고정관념 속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은 것만 보고 왔기 때문에 살아난 것은 생각을 못했으니까 보면서도 예수님을 못 믿었어. 그래서 이 상황을 뭐라고 그랬느냐? 난센스의 절망이다. 난센스의 절망. 예수님은 살아나셨는데 자기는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예수님이 얘기하고 예수님 얼굴을 쳐다보면서도 지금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절망 가운데 슬픈 기색을 띠고 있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제자의 모습을 보면서 넌센스, 넌센스의 절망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이 내 곁에 나와 함께 성령으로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지 못하고, 여러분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듣고 알지만 오늘의 현실 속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넌센스의 절망 속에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능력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교회는 이 부활의 힘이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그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을 때에 그 마른, 바짝 마른 그 해골의 골짜기를 보여줍니다. 전체가 가득 차 있는 해골의 골짜기야. 그러니까 이게 뭐 전쟁으로 죽었던지 어쨌든 해골이 모아놨는데 이거는 뭐 주인도 못 찾고 그냥 다 엉켜 섞여 있는, 그리고 생명이라는 건 찾아볼 수 없는 완전한 해골의 골짜기. 이 해골의 골짜기를 보면 흩어져서 짝도 찾아올 수 없는 이 해골짜기를 보면서 나중에 보니까 이 뼈들이 막 따그닥 따그닥 소리가 나는 거야. 막 소리가 나더니 나중에는 소리가 온 골짜기에 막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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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들이 자기 뼈를 찾아서 움직이는 막 역사가 일어나고, 막 그들이 나중에는 뼈들이 자기 뼈를 찾아가지고 머리가 되고 다리가 되고 다 이어지더니 신기, 신경이 들어가고 또 살이 붙고 이래가지고는 군인들이 되는 광경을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이게 앞으로 부활의 교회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 힘의 역사가 어디에서 시작되느냐? 에스겔 선지자에게 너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뼈들아 일어나라. 그 한마디 하라는 거예요. 그 한마디를 했는데 뼈들 속에서 뼈들이 움직이고 이 큰 대역사가 일어나고 군대가 되었더라. 한번 더, 군대가 되었더라. 군대가 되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명령만 떨어지면 큰 역사를, 어떤 사탄 마귀와 모든 세상의 죄악들을 무너뜨리는 군대를 일으키는 것이 교회의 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되는 장차 나타날 교회의 환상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내주는데 그 힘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 몇 마디의 말씀이 그런 역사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부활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 전할 때에 여러분 속에 이 지옥의 골짜기가 생명을 일으키는, 생명을 일으키고 전하는 군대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교회의 이천 년의 역사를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들은 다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뼈들이 살아 움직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 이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참 육십 년, 칠십 년대에 모이면 기도하고 그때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지. 여러분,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막 뭐 병자가 나타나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수없이 봐왔어. 교회는 힘이 있었습니다. 기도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의 확신을 가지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을 보내신 주님 앞에서 기도의 뜨거운 기도가 살아 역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교회가 다시 힘을 얻고 기도의 능력자가 되어지고, 교회의 힘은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죽음을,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도 일으키시고 낭망한 영혼들을 일으키시고 사업도 일으키시고 여러분의 질병도 고치시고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체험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룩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들을 사랑하셔서 부활되시고 생명되시는 이 주님을 증거했습니다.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믿는 자는 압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영생과 구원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또 많은 영혼들을 전도하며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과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케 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